네, 코로나 사태 이후 두 번째 맞는 성탄 전야입니다. 예년 같으면 도심 거리가 인파로 북적였을 텐데 지금은 어떨까요? 대구 동성로로 가보겠습니다. 한현호기자, 시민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까?
네, 대구 동성로에서도 성탄 전야의 밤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제 뒤로 보시는 것처럼 성탄을 축하하는 대형 트리가 환하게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예년에 비해 인파가 줄긴 했지만 제법 많은 시민들이 거리로 나와 성탄 전야의 모습을 즐기는 모습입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이곳 야외 가판대에서는 지역 청년들과 예술인들의 플리마켓이 진행됐습니다. 코로나 여파로 설 곳을 잃게 되자 하나라도 더 팔기 위해 거리로 나선 겁니다. 동성로 상인들의 사정도 다르지 않습니다. 밤 9시가 가까워지면서 식당과 카페는 이제 문을 닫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1년 새 문을 닫은 동성로 상가도 100곳이 넘는데 코로나 여파로 이곳 상인들은 잔인한 연말을 맞고 있습니다. 상인들의 목소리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동성로 거리가 활기차고 분위기가 흥이 나는 그런 거리였는데 지금은 그런 것을 찾아볼 수가 없어서 자영업자로서 가슴이 아프고 한통하고 참 슬픈 일입니다.
네, 코로나 확산과 정부의 방역 지침에 상인들은 물론 시민들도 아쉬운 성탄절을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난해 코로나19로 성탄 전야 미사나 예배는 모두 비대면으로 진행됐는데요. 올해 코로나 상황도 만만치 않지만 대부분의 성당과 교회들은 방역 지침을 준수하면서 정상적으로 미사와 예배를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대구시는 종교시설에서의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현장 점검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잠시 뒤 9시가 지나면 이곳 동성로 거리는 사람들의 발길이 점차 끊기고 때이른 어둠을 맞게 됩니다. 다음 성탄절은 여느 해처럼 활기차길 바라는 상인과 시민들의 소망도 간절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동성로에서 TBC 한현호입니다.
대구시는 연말연시 방역수칙 위반 업소 합동 단속을 벌여 음식점 한 곳과 이용자 7명을 적발했습니다. 이들은 어제 오후 6시쯤 대구시 두산동 한 음식점에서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규정을 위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적발된 식당은 과태료 150만 원과 영업정지 10일 조치가 내려졌고 이용자 7명에게는 10만 원씩 과태료가 부과됐습니다.